통영 청정해역에서 건져 올린 각종 우수한 수산물이 미국 수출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. 통영시는 굴, 멍게 등 다양한 통영 수산물을 김동진 통영시장을 비롯해 각 수협 관계자 및 수산업체 대표 등으로 개척단을 구성하고 오는 21일부터 4박 5일간 미국 4개 주에서 수산물 판촉 활동에 나설 계획입니다. 이번 개척단은 뉴욕, 뉴저지, 버지니아, 메릴랜드 등 미국 동부지역 4개 주를 돌며 통영에서 생산되는 각종 수산물을 알리는 한편 현지 8개 마트 특별 판매장에서 마른멸치, 바다장어, 멍게, 굴 등 통영 대표 수산물 무료 시식회와 판매를 통해 현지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
동부지역 4개 지점을 거점으로 해서 판촉 활동을 하게 됩니다. 이 판촉 활동은 또 우리 교민들이라든지 현지 미국에 계시는 분들에 대한 입맛이 어떤 것인지, 또 어떻게 해야 앞으로 우리 통영 수산물이 미국에 진출하고 또 시장을 더 개척할 수 있는 것인지를 폭넓게 검토를 하고, 또 우리 좋은 수산물을 가져가서 직접 그분들에게 시식 활동도 하고 좋은 제품을 선보이게 되는 것입니다.
통영시는 올해 미국 방문을 시작으로 중국, 호주, 동남아 국가 등 해외 시장 개척에도 가속도를 낼 방침입니다. 하나뉴스 최재현입니다.